진해성, 나는 반드시 올라가야 한다. 가수 왕의 긍정 에너지로 채워진 순간들. 한국 음악계의 뜨거운 화제, 가수 왕 시즌 이는 진해성의 등장과 함께 새로운 국면을 맞이했습니다. 그의 열정, 준비성, 그리고 음악에 대한 깊은 애정은 이번 시즌의 가장 인상적인 순간을 만들어냈습니다. 특히 진해성이 나는 반드시 올라가야 한다 라고 결심하며 보여준 퍼포먼스는 시청자와 심사위원 모두에게 큰 감동을 안겨주었습니다. 이번 기사에서는 진해성의 여정과 그가 보여준 무대의 매력을 깊이 탐구하며 그의 음악적 여정이 한국 대중음악에 어떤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진해성은 나는 반드시 올라가야 한다. 꼭 올라가야 한다. 라는 말로 강렬한 의지를 드러냈습니다. 이는 단순한 경쟁의 포부를 넘어서 자신이 가진 음악적 철학과 목표를 담고 있습니다. 그는 과거 인터뷰에서도 음악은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가장 큰 힘이다 라고 밝힌 바 있으며 이번 무대에서도 이러한 신념을 바탕으로 관객들에게 진정성을 전달하려고 노력했습니다. 그의 말처럼 그는 조미미의 긴주를 선택하며 무대 위에서 깊은 감정을 담아 노래를 불렀습니다. 이 곡은 평범한 대중들에게도 익숙한 곡이지만 진해성의 해석은 전혀 새로웠습니다. 그는 섬세한 감정 표현과 강렬한 고음으로 노래를 완성했으며 이를 통해 관객과 심사위원 모두에게 자신만의 독창적인 색깔을 보여주었습니다. 진해성의 무대가 끝난 후 강문경은 즉흥적으로 나훈아의 물레방아 도는데를 선택하며 무대에 올랐습니다. 강문경의 선택은 곡의 기술적 난이도뿐만 아니라 감정을 자연스럽게 끌어내야 하는 점에서 도전적인 곡이었습니다. 그는 원곡의 감성과는 다른 자신만의 해석으로 곡을 소화했으며 감미로운 목소리와 강렬한 카리스마로 진해성과는 또 다른 매력을 선보였습니다. 강문경의 노래는 감정을 직설적으로 표현하는 그의 스타일을 그대로 드러냈습니다. 이 곡에서 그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을 넘어 한편의 드라마를 연출하듯 관객들을 몰입하게 만들었습니다. 이 과정에서 심사위원 이지혜는 눈물을 보였고 시청자들 또한 강문경의 퍼포먼스에 매료되었습니다. 심사 결과는 강문경의 승리로 끝났습니다. 삼백오십사 대 백사십육이라는 큰 점수차는 진해성의 노래가 관객과 심사위원의 마음을 충분히 흔들었음에도 불구하고 강문경의 감정 표현이 더욱 직관적이고 강렬했음을 보여줍니다. 그러나 중요한 점은 점수와 결과를 떠나 두 가수가 보여준 순간의 열정이었습니다. 진해성과 강문경 모두 자신만의 스타일과 메시지를 통해 대중음악의 새로운 가능성을 보여주었고 이는 가수왕이 단순한 경연 프로그램 이상의 가치를 지닌다는 것을 증명했습니다. 진해성은 단순히 노래를 잘 부르는 가수가 아니라 음악적 성장과 끊임없는 도전을 통해 스스로를 발전시키는 뮤지션입니다. 그의 경력은 화려한 출발보다도 꾸준한 노력과 열정으로 이룩된 성과로 가득합니다. 어린 시절부터 음악에 대한 관심을 키워왔던 그는 작은 무대와 지역 공연을 통해 실력을 쌓아왔습니다.
진해성이 음악에 대해 가지고 있는 철학은 단순합니다. 사람들의 삶 속으로 스며드는 노래를 부르겠다. 그의 곡 선정에서도 이러한 철학이 엿보입니다. 대중들에게 익숙한 곡을 자신의 스타일로 재해석하여 감동을 주는 것이 그의 강점입니다. 이는 그의 과거 무대에서도 잘 드러났습니다. 감정 전달력을 높이는 연습을 게을리하지 않으며 무대에서 자신의 감정을 담아내는 데에 집중해왔습니다. 이러한 노력은 이번 가수 왕 무대에서도 확실히 빛을 발했습니다. 강문경과의 맞대결은 단순한 승부를 넘어 진해성의 음악적 깊이를 다시금 조명하게 만든 계기였습니다. 두 사람의 스타일은 정반대에 가깝습니다. 진해성은 세밀하고 치밀한 준비와 감정의 섬세함을 중시하는 반면 강문경은 순간적인 몰입과 직관적인 표현력으로 무대를 장악합니다. 이런 극명한 스타일 차이는 대중들에게 두 가지 다른 형태의 음악적 즐거움을 선사했습니다. 강문경의 별표 별표, 물레방아 도는데 별표 별표는 전통적인 감성을 직설적으로 전달하며 관객들의 눈물샘을 자극했고, 이는 심사위원과 관객들의 마음을 움직이는 데 효과적이었습니다. 반면 진해성은 별표 별표, 긴 줄 별표 별표를 통해 보다 현대적인 감각과 깊은 내면적 감정을 전달하며 자신만의 독창적인 해석을 보여주었습니다. 이 대결은 단순한 승패를 넘어 별표 별표 음악이란 무엇인가? 별표 별표라는 질문을 던졌습니다. 관객들과 심사위원들에게 감동을 주는 요소는 단순히 노래 실력만이 아니라 그 곡에 담긴 진정성과 가수가 노래를 대하는 태도라는 것을 다시금 상기시킨 순간이었습니다. 강문경에게 패배했지만 진해성은 별표 별표, 패배 속에서도 배울 것이 있다. 별표 별표는 말을 증명하듯 자신의 음악적 방향성을 재점검할 기회로 삼았습니다. 그는 자신의 음악이 단순히 기술적 완벽함을 추구하는 것을 넘어 청중들에게 더욱 진솔하게 다가갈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그의 다음 행보가 주목되는 이유는 바로 이 성장 가능성 때문입니다. 진해성은 기술적인 능력을 넘어 감정을 전달하는 데 탁월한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더 나아가 대중들과 더욱 직관적으로 소통할 수 있는 방법을 모색할 시점에 도달했습니다. 강문경과의 대결을 계기로 그의 음악이 앞으로 어떤 새로운 전환점을 맞을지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가수왕 시즌 이가 보여준 핵심 메시지는 대중음악이 이제 기술적인 완성도를 넘어 감성과 진정성을 중요시하는 시대에 접어들었다는 것입니다. 진해성과 강문경의 대결은 이를 대표하는 사건으로 이들의 무대는 대중음악이 단순히 소비되고 잊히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의 삶에 오래도록 남을 수 있다는 가능성을 증명했습니다. 이제 대중들은 단순히 잘 부른 노래보다도 노래에 담긴 이야기와 진정성에 더 큰 가치를 부여하고 있습니다. 진해성의 긴줄과 강문경의 물레방아 도는데는 이러한 트렌드를 그대로 보여주었습니다.
한 곡 안에 담긴 이야기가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고 그 곡을 부른 가수의 감정이 그대로 전달되는 순간, 대중음악은 단순한 예술을 넘어 삶의 일부가 됩니다. 진해성의 또 다른 강점은 팬들과의 소통입니다. 그는 에스엔에스와 팬미팅 등을 통해 꾸준히 대중과 가까워지려 노력하고 있으며 이는 그의 팬들에게 특별한 의미를 갖습니다. 그의 음악은 단순히 한 번 듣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지속적으로 사람들의 삶에 녹아들고 그들의 감정을 어루만지는 역할을 합니다. 그는 무대에서만 빛나는 가수가 아니라 무대 밖에서도 팬들에게 영감을 주는 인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는 그의 음악적 여정에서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며 그의 노래가 단순히 개인적인 성취를 넘어 대중과 함께 만들어가는 이야기가 될 수 있는 이유입니다. 진해성과 강문경이 보여준 가수 왕의 무대는 단순히 한 시즌의 이야기가 아니라 한국 대중음악이 나아가야 할 방향에 대한 힌트를 제공한 사건이었습니다. 감성과 진정성이 중심이 되는 음악, 가수와 관객이 함께 소통하며 만들어가는 무대가 앞으로 더욱 중요해질 것입니다. 진해성은 비록 이번 대결에서 패배했지만 그의 여정은 이제부터가 시작입니다. 그는 패배를 통해 더욱 단단해지고 자신의 음악적 색깔을 더욱 뚜렷이 다듬어 갈 것입니다. 그의 말처럼 나는 반드시 올라가야 한다 라는 다짐이 실현되는 순간 우리는 대중음악의 새로운 가능성을 또 한 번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진해성의 다음 무대가 벌써부터 기다려집니다. 안녕하세요. 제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시간에 함께할 수 있어 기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주변에 공유도 해주시면 더 많은 분들과 함께할 수 있어요. 앞으로도 좋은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진해성은 무대에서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 이상을 보여줍니다. 그는 자신의 곡 선택, 무대 구성, 그리고 감정 표현까지 모든 것을 철저히 계획하며 관객들에게 하나의 완성된 이야기를 전달하려 합니다. 특히 이번 무대에서 보여준 긴 줄은 그의 음악적 정체성을 명확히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조미미의 원곡이 가지는 서정성과 진솔함을 그대로 가져오면서도 진해성은 이를 현대적인 감각으로 재해석하여 더욱 강렬하고 세련된 퍼포먼스를 선보였습니다. 그의 노래는 단순히 청중을 즐겁게 하는 데서 그치지 않고 가사 속 이야기를 전달하며 사람들의 공감을 이끌어냅니다. 강문경은 기술적인 완벽함보다는 감정의 진솔함에 집중하는 뮤지션입니다. 그의 나훈아 물레방아 도는데 퍼포먼스는 이러한 그의 스타일을 완벽히 보여주는 무대였습니다. 그는 원곡이 가지고 있는 향수와 슬픔을 자신의 방식으로 재구성하며 관객들의 공감을 끌어냈습니다. 강문경의 음악은 듣는 이들에게 진정성과 희망을 전달합니다. 이는 단순히 기술적으로 뛰어난 가창력이나 화려한 퍼포먼스가 아니라 그의 음악이 사람들의 삶에 울림을 준다는 점에서 차별화됩니다. 가수왕이 이번 라운드는 단순히 경쟁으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진해성과 강문경은 서로 다른 스타일과 음악적 철학을 통해 각자의 이야기를 전달하며 관객들에게 강렬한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특히 이들의 무대는 현대 대중음악이 단순한 소비재가 아닌 하나의 예술로 자리 잡을 수 있는 가능성을 보여주었습니다. 진해성의 섬세한 감정 표현과 강문경의 직관적인 감성은 서로 다른 두 세계가 만나는 순간이었으며 이는 가수 왕의 진정한 가치를 보여줍니다. 진해성과 강문경은 각기 다른 개성을 가진 두 아티스트로서 앞으로의 행보가 더욱 기대되는 뮤지션들입니다. 진해성은 음악에 대한 철저한 준비성과 디테일한 감정 표현을 통해 그의 팬들에게 늘 새로운 것을 보여주는 뮤지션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는 나는 반드시 올라가야 한다 라는 신념을 바탕으로 계속해서 성장할 것입니다. 강문경은 그의 특유의 감정 전달력과 무대 장악력을 통해 음악이 사람들에게 희망과 위로를 줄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그는 무대 위에서 언제나 진솔하며 그의 노래는 듣는 이들의 마음에 직접적인 울림을 남깁니다. 가수왕 시즌 이는 진해성과 강문경의 열정과 재능을 통해 한국 대중음악이 가진 가능성을 재확인하게 해준 프로그램입니다. 두 아티스트의 무대는 단순히 경쟁을 넘어 관객들에게 음악이 가진 힘과 감동을 다시금 상기시켰습니다.